Ding! one hundred fifty lungs? I mean two hundred million lungs.
여보도 이거 풀떼기?
어, 조금. 좀 얇게 내지 않았습니다.
잘 내렸네.
위에 있는 거 그 폴,
떠줘.
음.
그 폴 아직도 못 찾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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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네, 맛있어.
음.
음.
And in compressor, ProRes Video Transcode is a remarkable ten times faster. Of course, is something truly special.
봐라, 하루야. 응? 근사하지?
Enables MacBook Pro to deliver phenomenal sustained performance while operating quietly.
오늘 점심은 요 롱볶이 요거 먹어보려고요. 아, 이거 궁금했어. 이거 엄청 이런 거. 굉장히 기대가. 빠바, 오! 어이, 어이. 분말. 오! Noodle. 이거 써있어. 으쌰. 어, 안 써있어. <laughs> 여기. 어, 끓는 물을 붓고 저은 뒤 전자레인지에서 삼 분? 헉, 요만큼밖에, 어, 요까지. 요까지밖에 안 넣어야 돼요. 뽀닥하게 이거를. 응? 어, 떡볶이 냄새보다는 라면 스프 냄새가 더 강력한 그런 느낌? 음.
어, 선이 안 보여. 선 어딨어? 뭐 한 이쯤, 이쯤인가? 어머, 어머, 선이 안 보여. 이걸 어떻게 저어? 잘. 오! 어, 비주얼이 진짜 완전 무슨 뭐 이렇게 인서타에서 봤던 그런 로제 뭐 떡볶이? 음, 그런 비주얼이네요. 네네네. 많이 매우려나? 응? 음, 너무 매운 거 못 먹을 텐데 나는. <laughs> 한국의 standard에서는 맵, 맵, 맵질? 맵질이라고 한다면서요. 음! 맛있다. 매워. 면이 생각보다 굉장히 쫀득쫀득. 야, 이거 맛있네. 근데 매워. 조금, 조금 매워. 약간 기분 좋게 매워. 불닭만큼은 아닌 것 같은데 좀 매워요. 까르보나라 불닭을 한번 먹은 적이 있는데 별로 제 스타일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 까르보나라 불닭의 맛있는 느낌? 불닭은 불닭 특유의 그 소스 맛이 치즈랑 별로 제 입맛에는 안 어울렸다고 생각이 됐어요. 너무 맛있어. 음. 음. 아니, 이 noodle 진짜 괜찮다, 근데요. Noodle 뭐냐, 이게? 밀가루야? 음, 아, 찹쌀가루도 들어갔네. 음. 아, 이거에다가 참치마요, 세모김밥. 음, 딱 겉들여주면, 음. 찍을까 말까 하다가, 어, 지금 그냥 혹시 요런 간편한 레시피 좋아하시는 분 계실까봐 이제 와서 급 켰어요, 캐머러를. 지금 요, 요 올리브오일에다가 양파랑 마늘 좀 볶고 냉장고에 좀 남아가지고 좋습니다. 다가 그냥 면수 남은 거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요 동머리 비에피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우리 무염 치킨 스톡 짜작짜작하게 다가 smoked salmon 대충 대충 뜯어놔 대충. 그다음에 불 끄고 요 바질 페스토 예전 브이로그도 올렸는데 그냥 바질이랑 이브이오 extra virgin olive oil, 그다음에 파르메지아노 레지아노, 마늘 한 톨 아주 잼, 그다음에 레몬즙 아주 잼, 소금 후추 그렇게 했어요. 불 끄고 넣어야 요 향이 딱. 아, pine nut, pine nut, pine nut. Salmon이 너무 막 푹 익지 않게, 왜냐면 어차피 요 남은 열기로도 부드럽게 익으니까. 요 페스토에도 어차피 간, 간을 했고 요 훈제 연어도 짭짤하니까는 따로 간을 안 해도 저는 괜찮은데 잡숴보시고 취향껏 끝!
어유 맛있겠다. 어우, 냄새가 아주 그냥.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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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어이자. 어잉. 까까. 까까까까까까까. 해라. 셋. 손. <laughs> 이쪽 손. 이쪽 손. 머리. 빠박. 빵야. 딩글. <laughs>
순서를 바꿔도 잘해요.
그럼. 펌킨브레드 만들 거예요. 펌킨 브레드가 요거는 파이 펌킨이에요. 그 pie pumpkin이라고 써 있는 거를 구입하셔서 그걸로 쓰셔야 되는데 그 잭오랜턴 pumpkin도 먹을 수는 있어요. 근데 맛이 진짜 없어. 없어요. 무맛, 무맛, 무맛이야. 으라짠! 아, 요 씨앗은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는데 전에 먹을 수 있다 그래서 해봤더니 어, 맛없더라고. <laughs> 요 조금 요만큼 살짝 여기는 상했으니까 어, 저희가 오늘 끈 이거 두 번째 사이즈 이로 바꿨어요, 여러분. 한 일주일 좀 차고 나 보니까는 생각보다는 조금 헐겁고, 그리고 이게 그냥 일반 그 스포츠 밴드 였으면은 그 정도 낙낙해도 상관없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그냥 loop으로 돼 있는 거니까 아, 조금 더 타이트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로 바꿨어요. 저 오늘 아침 바꾼 거라 살짝 타이트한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어, 괜찮아. 여러분도 작은 거 할까 큰 거 할까 망설이신다면 작은 거 하세요. 늘어나더라고, 늘어나. 저 요거를 아, 사백 도 Fahrenheit, 그다음에 이백 도 Celsius에서 뭐 이렇게 푹 넣으면 푹 들어갈 때까지 구울게요. <laughs> 같이 다 먹어. 어이쭈. 요렇게. 어? 엄청 잘 익어. 안 보이나? <laughs> 이렇게. 어, 엄청 잘 익었어요. 세상에 이게, 이게 caramelizing 된 것 봐 벌써. 이렇게 퍼서 이거 이제 퓨레 할 거예요. 아, 이거 너무 귀찮은데, 아유, 이거 안 하셔도 돼. 그 베이킹 코너 가시면은 그 pumpkin 퓨레 팔아요. 그거 쓰시면 돼요. 그 캔으로 된 거. 그 pumpkin pie filling 말고 퓨레 있어요. 이렇게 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더 간편하게 하고 싶으시다. 혹은 뭐 마트에서 이런 걸 안 팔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때는 이제 그, 그 통조림 그거 쓰시면 돼요. 요즘 또 한국은 또 직구, 어? 없는 거 빼고 다 있잖아요. 이 직구 이런 데서도 아마 있을걸요? <laughs> 안 봐서 모르겠어. 만 두 컵 반이라고 하죠 뭐. 애플 소스만 사분의 삼 컵? 요, 요 애플 소스 이제 저는 무가당을 쓰고 있는데 요게 없다 할 때는 사과를 갈아요. 갈아가지고 이렇게 전자레인지에다가 이렇게 한 일 분? 일 분 오십? 그렇게 좀 데피면은 비슷비슷해요. 설탕 한 컵, 흑설탕 두 컵 반. 그다음에 여기다가 뭐 식용유 혹은 올리브유. 저는 요번에는 올리브유 쓰려고요. 올리브유 일 점 오 컵. 근데 이거 그냥 올리브유 아니고 약간 그 베이킹용으로 나온 되게 맛이 깔끔한 그런 올리브유예요. 일반 올리브유는 조금 맛이 약간 헤비할 수 있어서 식용유도 되고 콩기름도 되고 참기름 빼고 다 돼.
그다음에 달걀 여섯 개. 저는 지금 좀 대용량을 만들고 있어요. 이미 <laughs> 눈치를 채셨겠지만서도 여러분은 요거의 절반만 만드셔도 음, 똑같아요. <laughs> 이 영상 처음, 유튜브 처음 찍기 시작했을 때는 이걸 제가 잘 안 뺐어요. 왜냐면 좀 너무 유난스러워. <laughs> 유난스러워 보일까봐 어, 막 내가 막 꾹 참았다고 내가. 어? 이 <laughs> 막 베이킹할 때 옛날 베이킹 영상 뭐 이런 거 보면은 안 빼는 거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편집의 힘을 알았잖아? 그러고 난 다음에는 영상에서는 이렇게 편집으로 잘라냈어요. 이, <laughs> 이거 알끈 빼는 거를. 하지만 지금은 대놓고 알끈을 극혐하는, 응? 티까지 나 혼자 제작을 해서 만들어 입는 자랑스러운 알끈 극혐 협회 회장이랄까. <laughs> 달걀 여섯 개. 그다음에 바닐라 익스트랙 뭐 한 tablespoon? 다가 중력분 사와 사분의 삼 컵. 그다음에 시나몬 파우더 한 tablespoon, nutmeg powder 한 tablespoon, 생강 파우더 뭐 한 한 티스푼? 어, 어, 좀 많아. 어이. Allspice powder 한 두 티스푼? 그다음에 소금 어, 한 티스푼? 그다음에 베이킹 소다 한 tablespoon. 파우더 안 돼요. 소다예요. 이렇게 대충 요 위에 것 이렇게 <laughs> 이렇게 퀵 bread니까 부담 없이, 응? Relax relax. 그래서 어느 정도 잘 섞였다 싶을 정도로만, 너무 열심히 안 하고 대충 슬렁슬렁. 음, smell so good. 일단 건포도 넣으시고 싶으면 넣으세요. 맛있어요. 건포도 넣으시면. 뭐 pumpkin seed 같은 거 넣으셔도, pumpkin seed 있나 우리 집에? 요 위에다가 pumpkin seed 좀 뿌릴까나? 아, 요번에 여러분 요거 어, 새로 샀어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요 뒤에 보면은 요렇게 요 pumpkin 모양이 요렇게. 세상에, 어머 very gorgeous. 여태까지 쓰던 그 pumpkin bread에 쓰던 그 mold가 이렇게 왜 이렇게 도토리랑 호박이랑 되게 귀여운 모양이었는데 그 쓴 지 한 육 년인가 됐어. 그래가지고 이거 뿌려도 다 들러붙고 난리가 아니더라고. 뭐 안 붙는 용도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잼. 아, 구입처는 윌리엄 소노마였어요. 참고로. 궁금해하실 분들 계실까봐.
그래서 예열된 삼백오십 도 Fahrenheit 백팔십 도 Celsius에서 요거는 금방 될 거예요. 요거는 한 삼십 분? 요거는 육십 분에서 칠십 분? 아, 한번 긋고 구웁시다.
엄마 이거 먹어야 돼.
어디? 우, 우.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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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So cute. Very cute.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니 뭐 까놀렌가 뭐 그런 게 요, 약간 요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어머 너무 이쁘다. 어머 세상에 so cute. 예쁘지? 이거 하나씩 먹고 싶어?
엄마 그리고
그래. 어.
뽀잉. 어, 형아 이미 먹었네.
어때? 맛있어?
음.
음.
음. 음.
맛있어? <laughs> 다행이다. <laughs> 아야야야야야. 이거. 어. 우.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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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음, 음, 음.
음, 맛있다. 나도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커피는 잘 갈 진짜.
음, 이게 그러니까 맛있다. 커피, 커피 맛있다. 음. 빠라바라 빠. 무. 어이 잘한다. 어이 잘한다. 이거 촛불 이렇게 넣으면은 정말 creepy하겠다. 그치?
엄마.
그래서 이거는 합. 음.
A witch and a spooky.
내 거 위치 잘 안 보여. <laughs> 진짜 creepy하다 이거. <laughs>
너무 creepy해.
아이 무서워.
여러분, 언박싱. 어, 더러워. 어머 세상에. 아, 뭐 제목에서도 벌써 뭔지 아시겠지만, 아니 세상에 이거 뭐 뽁뽁이 이런 거 전혀 없이 이렇게 그냥 주는 거야? 후! 이! 어휴. 아이맥으로만 에디팅을 하니까 집 밖으로 나가선 에디팅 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참, 아, 이제는 뭐, 이제는 말할 수 있어요. 제가 사실 징크스가 있어서, 그러니까 뭔가 되게 중요한 일이 있거나 특히 뭐 여행을 가거나 이런 걸 얘기를 안 해요. 왜냐면 <laughs> 얘기를 하면 잘 안 돼, 일이. 음, 약간 징크스야. 그걸, 이거를 제가 한 스무 살, 열아홉 살 때 좀 자각을 해가지고 그 이후로 뭐가 있을 때 좀 말을 아껴요. 저, 여러분께서 이걸 보실 때쯤에는 이미 제가 여행을 갔다 오고 난 후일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면 내일 모레 글피 <laughs> 제가 여행 가거든요. 여행 가는데 아, 이게 이걸 이, 이 영상을 어떡하나 많이 기다려주시는데 이 영상을 미리 만들어 놓으면 제일 좋겠지만 제가 뭐 이렇게 막, 막 실력이 좋거나 손이 빠르거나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저는 나 딴에는 열심히 애를 쓰는데도 좀 시간이 많이 걸려. 아, 이걸 어떡하나 막 너무 막, 막 맴이 너무 타가지고 <laughs> 내가 나 혼자 맴이 너무 타는데 또 그냥 어, 또 우리 또 어머니께서 그냥 기둥을 열심히, 나 진짜 기둥 많이 세웠어 여기에. <laughs> 비록 올해 어? 아이폰 십삼는 안 샀지만, 왜냐면 뭐 에휴, 작년에 산 십이도 충분히 좋아. 원래 그리고 오늘 이거 그것도 왔어야 되는데 안 왔어요 지금. 그 뭐라 그래, 이거 귀에 꽂는 거, 그 쓰리, 그, 그 소리 나는 거, 아, 에어팟인지 뭔지 그거. 그 원래 이거랑 같이 두, 제 언박싱 아시죠? 뜯는 거에 의의를 두는 언박싱이에요. 네네, 테크니컬한 거는 아유 좋은 분들 많아. 이썸님 뭐 이렇게 맥스님 뭐 이렇게 많아. 빠라바람 빠, 빠, 우후, 오, 사과. 어휴, 어, 무거워. 왜 이렇게 무거워? 빠라바라. 후! 그러면 이게 다지 뭐. <laughs> 나머지는 뭐 이거 끈. 이건 뭐야? 뭐 책자 뭐 이런 건가? 뭐, 뭐 들어있, 어, 스티커! 어이, 어이, 그 버, 그 버리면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아니, 이 스티커를 위해서 내가, 오! 오, 스티커! 여러분, 까만색! 오! 어, 있어 보이는데. 이게 네모, 어, 이거 네모. 뭔 네모가 이렇게 커, 세상에. 어휴, 세상에, 뭐. 어우, 진짜 오랜만에 랩탑을, 어, 거꾸로야. <laughs> 빠라바람빰.
뭐야? 왜 지 혼자 켜져? 어머 세상에, 어머 이게 뭐 자동 어쩌고야? 어머 세상에, 왜, 왜 지가 켜져? 어머 세상에, 여러분 look at this. 이, 이, 이 스티커 아니에요 여러분. 어머 어머 이거 뭐야? 어머 이거 뭐야? 여보 Hello! 열면 켜지고 닫으면 꺼지고 뭐 그런 건가? 아, 뭐 이렇게 버튼 눌러야 켜지는 뭐 그런 거 그런 그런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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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뭐라고? 음, 음, 못 읽겠어. 그래. 이렇게 키보드도 이렇게 있고 터치 모도 이렇게 크고. <laughs> 여기서 뭐, 뭐 더 이상 제가 뭐 할 말이 뭐 있겠어요. 뭘 알아야 말을 하지. 제가 산 거는 그 십육 인치의 M1 Max, 어, 그걸로다가 샀어요. 어때? 좋아 보여? 어, 좀 괜찮아 보. 어이주, 어이주. 그래서 빠라바람 빠. 아휴, 그냥 이렇게 언박싱이 전부인데도 언박싱을 빠. 후. <laughs> 이렇게 채널명 겸 내 이름을 여기다가 딱 요렇게. 으, 이쁘네. 이뻐. 그래서 오픈. 그냥 뭐 이렇게 봤던 그렇게 생긴. 어이, 오, 이거 봐. 이거 봐. 문 여니까 이렇게 불 깜빡깜빡해요. 어머 세상에. 어머, 이거. 아, 이렇게 하면 충전되는 거야? 어머, 되게 신기하다. 그냥, 그냥 깍이 아니야 이게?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머, 이거 빠지지 않겠어? 다니다가? 어? 여러분, look at this. 이렇게? 어, 이렇게 하는 건데, 어머, 이거, 이거 빠질 것 같아. 어머, 나 너무 무서운데? 어, 뭐 끈이라도 달아놔야 되나? 응? 어머 세상에. 어머, 나 충전해야지. 언박싱 끝!